안녕하세요, dododayugi입니다. 오늘도 dododayugi 퇴근길에 하우스 어김없이 들렸습니다. 하우스에 들어와 보니까 또 지금은 제가 하엽 정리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하엽이 가장 많은 아이를 따야만 <laughs> 재미가 있잖아요. 하엽 조금 있는 애 따면 재미가 조금 없어요. 이 에오니엄은 손만 대면 두두두두두두두 하엽이 많은 아이가 이쁘더라고요. 따기도 좋고요. 또 따는 표가 금방 나고, 그래서 하엽 많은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요 아이는 백옥금, 녹두빙수가 아니고 백옥금이라고 해서 구매를 한 거네요. 자, 요 아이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아이, 자, 하엽이 많이 있는 아이를 따야 깨끗해진 게 한눈에 잘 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아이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줘서 그렇고 대기 중에 습도가 높아서 이렇게 아이들이 바삭하지는 않네요. 바삭하지는 않고 약간 좀 찐득하게 물 먹은 느낌, 그 느낌이 좀 들어요. 자, 그 느낌으로 지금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아, 진짜 많아요. 많은 걸 따야 기분이 좋죠. 네. 그리고 위에 진짜 많다. 자, 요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손으로 따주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 이제 조금 약간 습기를 머금어서 찐득해 가지고 손으로 따니까 잘 안 따져요. 따봅니다. 지금 거치대를 사용하지 않고요. 휴대폰을 왼손에 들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채취를 하다 보니까 화면이 흔들리지만, 자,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뻐라. 그죠? 이렇게 따야 이거 봐요. 그죠? 그래야 이게 이쁘죠. 아이고, 물을 주기 전에 따고 하엽을 제거하고 따면 훨씬 잘 따질 것 같아요. 지금 물 준 지도 한 3, 4일 됐거든요. 3, 4일 돼서 얘네들이 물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잎장이 조금 찐득한 게 쏙쏙 빠져나오지는 않네요. 약간 찐득해서 빨리빨리 쏙쏙 빠져나오진 않아서 약간 힘을 들여야만 빠져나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엽 제거할 때는 약간 물이 없을 때, 물 주기 전에 하엽을 제거하고, 그죠? 그리고 하엽을 제거한 다음에 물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물 준 지가 3, 4일 됐는데 약간 아직까지 찐득해요. 찐득해서 빼기가 조금 그렇게 썩 좋은 거는 아니네요. 손만 대면 후두두두두두 떨어지는 그게 하엽 그 에오니엄의 매력인데 지금 물을 먹어 가지고 그렇게는 안 되고 있어요. 손으로 하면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보아요. 안에는 지금 남겨놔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 아이가 약간 눅눅해서 파이터. 다음부터는 이렇게 눅눅한 아이는 시도를 하지 않아야 되겠어요. 이 아이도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요 정도만 해줘도 아주 깔끔하고 자, 이쁜 걸 볼 수 있어요. 아, 요거 좀 지저분한 거 요거 좀 제거하자. 조금 손질하니까 아무래도 아까 처음보다는 많이 깔끔해졌죠? 요 정도로 만족하겠습니다. 하엽 제거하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dododayugi였습니다.